김지은 씨가 그 김건희 씨의 미투 관련 발언에 대해서 공식 사과를 이제 요구를 했는데요.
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부탁드립니다.
저는 거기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근데 이게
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네.
어제 말씀드린 게 전부고요. 네.
추가 질문 있으세요?
이준석 대표가 김건희 씨 미투 언급 발언은 사적인 통화에서 2차 가해가 아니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 의견에 그럼 동의하시는 걸까요?
네. 거기에 대해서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?
크게 좀
녹취록 관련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.
응?
녹취록 관련된 질문이라고 합니다.
네네.
그 이제 미투 2차 가해에 대해서 사과를 계속 요구를 했는데 지금 안 하고 있는 게 혹시 뭐 2030 남성 표심 때문이 아닌가 이런 지적도 일각에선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후보님의 뭐 입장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만.
아니, 벌써 그 서면 답변을 통해서도 이것이 물론 뭐 나오게 된 경위와 MBC의 보도로 인해 갖고 뭐 사적인 이런 대화들이 공개가 되고 국민들께서 알게 되셨지만 경위 여하를 불문하고 이 보도되는 과정에서 어떤 상처를 받게 되신 분들에게는 송구하고 사과드린다는 입장을 이미 서면으로 얘기를 했고, 뭐 지금도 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저나 제 아내나 뭐 같은 생각입니다. 네.
예.
그래서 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.